이번 시간에는 사주기초 세 번째 시간이죠. 여기까지 잘 따라와 주셔서 고맙습니다. 복습하는 의미로 한번 되돌아가 보게요. 음력으로, 음력이든 양력이든 1월, 2월, 3월 하면은 장소를 지목한 것 같아요. 시간을 지목한 것 같아요. 그래요. 시간이잖아요. 1월이라는 시간, 인월이라는 시간, 이 묘월이라는 시간, 진월이라는 시간, 그렇게 월은 이제 시간으로 기억을 해 보시게요. 그래서 인월에 호랑이 월 1월, 음력으로 1월이잖아요. 인월에 나타나는 현상은 갑이라는 현상이 나타났다. 또 묘월에 나타나는 현상은 을이라는 현상이 나타났다. 또 한 칸 띄고 4월에 나타나는 현상은, 4월은 입하잖아요. 여름 시작. 여름이 시작되면은 막 그 햇빛이 쨍쨍 쬐고 갈증이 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잎이 축 늘어지고 천지의 물들은 다 말라가고 증발되고, 그래서 4월에 나타나는 현상은 목마름, 갈증이 나타난다. 갈증을 병이라고 표현했잖아요. 갈증을 병이라고 표현했다. 5월 하지절이 되면은 낮 시간이 14시간 40분이에요. 14시간 40분, 낮 시간이 14시간 40분까지 가면은 그 낮 시간이 14시간 40분까지 갔다는 이야기는 꼭 낮 시간이 꼭대기까지 갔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정자는 꼭대기 정자예요. 곤배 정자 뭐 어쩌고 그런 것은 이제 다 그렇다 하고 꼭대기 정자. 그래서 꼭대기까지 갔으니까 거기서 나타나는 현상이 정이라는 현상이 나타났다. 그래서 정록은 5 그래요. 병록은 4, 정록은 5. 또 신월이 되면은 입추잖아요. 신월 입추. 입추가 되면은 이제 나무 가지에 열매가 열리기 시작하고 열매가 이제 이렇게 <clears throat> 좀 이렇게 커지기 시작하잖아요. 색깔이 굵어지고. 그래서 가을을 금이라고 하잖아요. 가을이 금이란 이야기는 황금 들녘이라는 이야기하고 똑같은 말인데, 이렇게 그 가을은 살찌는 계절이다. 말도 살찌고 말만 살찌겠어요. 그 오곡이 모든 곡식들이 다 이렇게 그 살을 찌우잖아요. 그래서 안으로 안으로 축적을 한다. 그래서 이제 금이라는 거기서 이제 금이라는 현상이 나타나요. 그래서 가을을 황금의 계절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나무 가지에 축축 늘어지면서 열매가 열리기 시작하니까 그거 이렇게 놔두면은 가지가 찢어질 것이고 또 가을에 태풍이 불 것이고, 그러니까 우리 그 지주대를 가을에 지주대 만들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감나무에 감이 축 늘어져서 가지가 찢어지게 생겼으면은 지주대를 받쳐주듯이 지금도 그래요. 그래서 이 경자는 지주대를 받쳐주는 현상을 나타내는 경자예요. 그래서 신월이 되면은 경이라는 현상이 나타난다. 그 경록은 신 그래요. 또 6월 6월 추분절. 추분절은 낮 시간 12시간, 밤 2시간, 밤 시간 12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추분이 지나고 나면은 밤 시간이, 밤이 훨씬 더 낮 시간보다 더 길어지기 시작해요. 밤이 길어진다는 이야기는 이제 추워진다는 이야기고, 추워진다는 이야기는 서리가 내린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서리가 내리면은 모든 생명체들은 전부 다 죽음으로 가요. 옷을 갈아입든지 땅속으로 들어가든지, 그렇지 않으면은 나무들처럼 이렇게 모든 기운을 뿌리에 저장을 하든지. 그 신자가 그래서 매우 신자, 무서울 신자예요. 그래서 신자를 보시면은 참 무섭다, 그런 걸 느끼셔야 돼. 그래서 신록은 유라고 그런다. 6월부터 신월이 신이라는 현상이 나타나니까. 또 이제 이렇게 입동절이 되면은, 입동이면은 해월이잖아요. 해자를 보시면은, 해자 각골 문자를 보시면은 나무 뿌리를 나타내고 있어요. <coughs> 눈이 오면은 모든 생명체들이 전부 다 땅속에 들어가고, 우리도 그 눈이 올 정도 되면은 난방을 하잖아요. 해시가 되면 불을 켜고 술시부터 불을 켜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 모든 생명체들이 나무 뿌리로 간다. 그래서 그 해자가 나무 뿌리 해자예요. 생명체들은 나무 땅속으로 들어간다. 근데 왜 거기 돼지를 넣냐 하면은요, 그 이야기가 조금 너무 엉뚱한 데로 간 것 같은데, 그래 끄집어냈으니까 이야기 해보게요. 이 해자는 그 모든 생명체들이 땅속으로 들어갔는데, 뭐 이렇게 다람쥐도 땅속에 가서 자고 막 이렇게 곰도 자고 이렇게 했는데 땅속에 들어가는 것은 우리가 얼른 쉽게 모르잖아요. 그런데 땅속에 들어간 것은 돼지가 있어요. 돼지. 그 우리 어렸을 때 똥돼지. 똥돼지는 그 이렇게 그 지하에 살잖아요. 그래서 돼지 해자하고 돼지하고 연관이 됐을 거예요. 그렇듯이 이렇다면 해월이 되면은 눈이 와요. 해월에 대설 소설이 와요. 대설 소설이 오면은 이렇게 뭐 높은 데도 없고 눈이 오면은 낮은 데도 없고 그냥 세상이 다 수평으로 이루어져 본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임이라고 그런다 그래요. 해월에 나타나는 현상은 임이다. 그래서 임록은 해 그래요. 계록은 자 그러거든요. 자라는 이야기는, 계라는 이야기는 자월 동지절 되면은 낮 시간 9시간, 낮 시간이 9시간 20분, 밤 시간이 14시간 40분. 동지 이후부터는 이제 낮 시간이 2분씩 길어지기 시작해요. 낮 시간이 길어진다는 이야기는 겨울이 깨진다는 이야기거든요. 이 계자를 보시면은, 갑골문자를 보시면은 그 유리창을 탁 이렇게 망치로 쳐버렸을 때 나타나는 그 문양을 나타내고 있어요. 그래서 자월 동지절이 되면은 겨울이 깨진다. 그래서 이렇게 계자는 겨울이 깨질 계자예요. 쉽게 표현하면은. 그래서 겨울이 깨지니까 계록은 자 그래요. 이렇게 해서 천간하고 지지하고 천간 지지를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렸어요. 그러고 나서 갑록은 인, 을록은 묘, 병록은 사, 정록은 오, 경록은 신, 신록은 유, 임록은 해, 계록은 자. 이렇게 이제 그 천간하고 지지가 이렇게 짝을 이루잖아요. 짝을 이루면 이 그 녹이란 이야기는 엄청 중요해요. 풍수지리에서 그대로 쓰고 사주에서 그대로 써요. 그래서 그거 이렇게 어려운 거 아니니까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는 어느 계절과 어느 계절이 충돌한가, 어느 계절과 어느 계절이 합을 하는가, 그 형충파에 한번 들어가 보시게요.